그리고 조표에 대해서 좀 할게요. 조표. 조표는 여기 보시면 한번 숫자만 세어볼게요. 음이 도에서 도까지, 도에서 시까지 가는데 음이 몇 개 있는지 숫자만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조표가 뭐냐면 다장조에서 도에서 도까지, D장조에서 D는 레잖아요. 레에서 레까지, 요 사이에 도샵에서 도샵까지 이렇게 있는 거를 조표라 그래요. 우리 저 음을 만드는 사람이, 작곡을 하는 사람이 도에서 도까지 C키로 만들거나 D에서 D키로, D에서 D키로 도레미파솔라시도, 미에서 미키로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우리가 조표라 그러는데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우리 그러니까 기타 치려니까 이제 악보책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있을 때 무슨 키인지 알 정도로 우리는 깊게 알 것까지는 없고요. 그걸 아는 기준이 뭐냐면 봤더니 그걸 이제 약간 제가 이걸 기준이라고 그랬잖아요. C키가 기준인데 미파시도가 반음인데 미파시도가 요거 요 세 번째하고 네 번째하고 일곱 번째하고 여덟 번째가 뭐였어요?
네. 반음. 반음.
반음이었잖아요. 그렇죠? 나머지 다 온음이었단 말이에요.
네.
아, 이거 기준 이렇게 했는데 D키를 만들었어요. D, D, D키, D겠죠? D, E, F, G, A, B, C, D. 그러면 이렇게 3, 4, 7, 8이 반음이고 나머지는 이제 온음인데 그 온음이 되기 위해서는 이게 레, 미는 온음이니까 맞고 미파는 온음이 여야 되는데 아니니까 여기 F에 샵이 한번 굴려주면 되고요. 솔라는 온음이 맞고 라시도 온음이 맞고 시도가 반음인데 온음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붙어요. 이런 원리입니다. 그리고 얘처럼 돼요 다. 코드도. 이렇게 원리가 같은 기준처럼 똑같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D 키에서는 일단 샵이 두 개가 붙었죠. 파하고 도에 샵이 붙고 이렇게 C는 이렇게 똑같이 돼요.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집니다. D, E minor, F sharp minor, G, A, B minor, C sharp diminish 이렇게 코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여기서도 주요 3화음은 D, A, G. 그래서 D키 보면 이제 쉬운 노래를 보면 이거 세 개만 갖고선 막 칩니다. 메이저 애들이니까 얘 완전한 애들이고 나머지는 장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완전 1도, 완전 5도, 완전 4도. 으뜸음, 딸림음, 복음 딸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머리 아프게 이해하려고 그러지 말고 이런 게 있다라고 알아두세요. 그래서 나중에 혼자 관심이 생기면 그때 공부가 되니까요. 지금 저런 거 뭐 하라 그러지 말고 그냥 알아만 두세요.
관심 있을 때 하면 돼요. 그리고 A, B, C, D, E, F, G, A, B, C, D, E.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혼자 다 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이것도 똑같이 해야 돼요. 이것도 이제 이렇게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3, 4, 7, 8이 반음이에요. 3, 4, 7, 8 반음 돼야 되는데 그거 그렇게 되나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제 확인만 해보시는 거예요. 미파는 이거 미파거든요. 미파는 온음이어야 되는데 반음이라 여기다 샵을 붙여주면 온음이 됐어요. 무슨 말인지 몰라도 그냥 보세요. 여기서 여기도 온음이어야 되는데 아니니까 뒤에다 샵을 붙였어요. 그러니까 반음이어야 반음 맞네요. 라시는 온음이어야 되는데 온음 맞고, BC는 시도는 온음이어야 되는데 반음이니까 여기다 샵을 붙여주면 되고요. C# D가 온음이어야 되는데 이거 가서 반음 돼버려가지고 여기도 세면 파, 도, 솔, 레, 예, D 키는 두 개 붙었죠. 이 키는 네 개가 붙어 있어요. 파도, 솔, 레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악보를 봐가지고 샵이 두 개 붙어 있으면 몰라도 그냥 외워버려도 돼요. D키다. 얘는 E키다. 이런 걸 왜 알아야 되냐면요. 나중에 이제 뭐 12키가 있는 것처럼 D를 중심으로 해서 기타를 치거나 이렇게 할 때 필요해요. 그게. 그때 필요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무슨 말인지 저게 뭐하러 저거 알아서 뭐 이거 음악 공부하는 사람은 이런 상황에 저기 점수 잘 달라고 알면 되는데 기타 치는 이걸 뭘 알아야 되나. 일단 카포를 끼려도 알아야 되고요. 카포를 끼는데 예를 들어서 E키예요. 그냥 노래가 너무 좋은데 못 치겠어요. 이거 너무 어려워. 여기 막 이렇게 써놓으면 이런 식으로 돼버려가지고 그래도 C# 마이너 이렇게 나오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 이게 쉬운데 나 이걸로 치고 싶은데 그러면 카포라는 걸 끼면 되거든요. 카포를 껴서 얘를 요거를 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C, D, E니까 요 C, D면 우리가 기타로 치면은 한음이니까 이제 기타 프렛 두 개, D에서 E는 온음이니까 프렛 두 개에서 카포를 네 번째다 딱 끼고 4카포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 카포를 딱 끼고 C키를 바꿔서 치면 돼요. E는 C로 치고 F# 마이너 D 마이너로 치면 되고 G# 마이너는 E 마이너로 치면 되고 이런 식으로 거기 코드가 나와 있거든요. 책에. 그걸 바꿔서 되게 쉽게 칠 수가 있어. 한시영 선생님 지금 너무 쉽죠? 지금 한 5년차 되시니까. <laughs> 근데 여태까지 이런 생각을 안 했었어요. 여기까지 안 했었어요. 그랬는데 그닥 어렵진 않은데 이제 우리가 빨리 기타를 치고 싶은 마음에 이런 걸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다 아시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순서가 순서가 어떻게 돼요? 샵 붙는 순서 한번 불러보세요.
파,
이거 다 아시는 거 아니에요?
도,
그럼 불러봐 주실래요? 파, 도,
솔, 레, 라, 미, 시.
레. 예, 다 아시네요. 이게 이제 선생님들이 가르쳤단 말이에요. 이게 왜 이렇게 붙는다? 그러면 얘는 샵이 하나 붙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이제 이거를 이런 이론상으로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빨리 알아보는 방법, 아유, 머리 아파 죽겠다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빨리 알아보는 방법은 그냥 악보 딱 봤는데 악보 보면 이렇게 높은 음자리표 그려 있고 뭐 옆에 이렇게 하나가 딱 그려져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C라고 써 있고 그러면 얘는 높은 음자리표네. 그러면 이렇게 이것도 알아야죠. 여기 그래서 이게 도네 이거죠. 자장조로 치면. 그랬을 때 여기 하나가 여기 어디에 붙어 있죠? 이게 이 줄이요?
파,
파에 붙어 있잖아요. 얘보다 한 의미가 뭐죠?
솔,
솔이죠. 이렇게 알아보시면 돼요. G키예요, G키. 샵 하나 있으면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여기는 파도 여기 샵 두 개 붙었다는 얘기예요.
레,
얘보다 하나 위에는 레는 영어로 뭐죠?
레, D,
D키. 얘는 세 개 붙었다는 얘기예요. 샵이 파도 솔에 붙었다는 얘기죠. 파도 솔에. 그럼 마지막 솔보다 하는 미는 라는 영어로 뭐죠?
A,
예, A키예요. 이게 쉽게 알아보는 방법이에요. 여기는 파도 솔레. 레에서 하나 위는 미는 영어로 E키.
E,
그 다음에 라는 파, 도, 솔, 레, 라 이렇게 있으면 하나 미는 C는 뭐죠 영어로?
C, C, B, B,
B키. 여기까지 많이 안 해봤죠. 그 다음에 여기는 파, 도, 솔, 레, 라, 미, 시. 아, 미까지 붙은 거죠. 미보다 하나 미가 뭐죠?
파, 파,
미보다 하나 미 뭐죠?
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미보다 하나 미가 뭐죠? 하는 미가 뭐죠? 미보다 하는 미.
한음, 온음, 온음이는 파샵,
파샵이죠. 여태까지 다 원음씩 위를 했어요. 그죠? 왜냐면 F샵이에요. 그렇게 하고 시간이 없으니까. 그 다음 마지막으로 파도솔레 라미 시. 아, 제가 뭐 무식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곱하기 7 하면 되는데. 파도솔레 라미 시보다 하는 미는 뭐죠? 시보다 하는 미.
C 샵,
예?
C 샵, 도, 도 샵.
시보다 하는 미. 도샵이죠? 예, C샵 키죠. 아, 그죠? 아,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C인데 자꾸 C샵 그러셔가지고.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냥 나오는 건 결국은 우리가 저 객관식 문제로 보면, 아, 하나 있으면 G키고, 없으면 C키고, 하나 있으면 G, 두 개 있으면 D, 세 개 있으면 A, 네 개 있으면 E, 다섯 개 B, 여섯 개 F샵, 일곱 개 C샵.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통 기타가 이 정도까지 나와요. 저 뒤에는 솔직히 저기 이명 동음이라 그래가지고 플랫하고 섞이죠. 플랫은 어떻게 가죠?
시미 거꾸로죠?
솔, 솔도.
솔, 도, 파. 얘는 처음에 이렇게 하나가 붙잖아요. 하나. 하나 붙은 게 3도 아래가 뭐죠? 아, 얘만 외우세요, 그냥. 이거 아까 설명을 해야 되는데 시간 걸리니까 얘는 F키예요. 하나 있으면. 두 개 있으면 두 개 있으면 두 개는 그 전에 거. 요게 뭐예요, 요게? 영어로? B에도 이건 붙여주면 돼요. 플랫. 얘는 이제 전에가 뭐예요? 미가 E잖아요, 그쵸? E 플랫. 얘는 요 전에가 A 플랫. 얘는 이 전에가 뭐라고 쓴 거죠? 이상하게 썼어. D 플랫. 여기는 G 플랫이죠? 여기는 G 플랫. 이렇게 붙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 C 플랫 키랑 B 키는 같은 말이죠?
예.
C가 플랫 되면 B가 되잖아요. 반음, B, C는 반음이니까, 그렇죠? 얘네들이 같은 거고. 그 다음에 F 샵 키랑 G 플랫 같은 말이죠? 파 샵이랑 솔 플랫, G, F 샵이랑 G 플랫 같은 말이죠? 얘도 없어지는 거고, 네, C 샵하고 D 플랫도 같은 말이고요. C 샵하고 D 플랫도 같은 말. 그래서 요렇게 이제 12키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그 일반 가요는 주로 나오는 게 요 정도에서 많이 나오죠. 4개까지. 그러니까 플랫에 보면 A 플랫 정도까지 많이 나오고 가끔 B키가 나오긴 하는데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만 있으니까 이렇게 나올 때 우리가 모르겠다, 나 절대음으로 그냥 기타 쳐야겠다 그런 사람들은 아예 G키네 그러면서 G키니까 파만 샵을 붙이자 그냥 그렇게 치시면 되고, D키는 파 도에 샵 붙여 치면 되고, A키는 파도솔에 붙여 치면 이런 식으로 치면 돼요. 근데 기타가 피아노는 이렇게 뭐 이거 막 건반을 옮길 수가 없는데 기타는 그 약간 이동도법이라 그래가지고 옆으로 옮겨서 칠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는 나중에 얘기할게요. 오늘 저도 지쳤고 하면 안 돼요. <laughs>